악기 마스터. 어, 악기 진짜 하고 싶었는데. 불을 만들거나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공격 가능. 아씨. 아, 그럼 가스비 안 나오는데. 불 되면 가스비 안 나오잖아. 아, 이건데? 가스비가 좀 이득이야? 악기도 배우고 싶었는데. 이상형 월드컵? 아, 안 해요. 한번 쓴맛을 봤기 때문에 안 합니다. 음식 이상형 월드컵. 아, 그런 건 좋죠. 좀 재밌는 월드컵 없나? 막 좀 특이한 거. 초능력 월드컵. 어? 괜찮은데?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꽐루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꽈뚜룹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 내가 만약 superpower 초능력이 있다면 대체 어느 초능력이 있을까? 전 투명인간이 될 수 있어요.
너니?
텔레포트도 할 수 있습니다만 레이저도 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콰뚜룹의 편집.
조용히 해! 진짜야 진짜. 여러분들이 만약 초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어떤 걸 가지시겠습니까? 초능력 월드컵 시작합니다. 오, 시작부터 좋아. 염력! 모든 사물을 움직일 수 있고 파괴할 수 있음. 사실 저는 이것도 할 수 있습니다. 보셨죠? 야, 잘해라 편집. 보너스 줄게, 보너스 줄게, 보너스 줄게, 보너스 줄게. 기생자. 모든 사람한테 기생하여 편하게 인생을 할 수 있음. 근데 솔직히 염력은 편하긴 편하지만 기생자가 big picture를 그려봤을 때 할 수 있는 게 많아. 내가 막 대통령 돼서 다 바꿀 수 있는 거잖아. 이거 하겠습니다. 매그니토의 환생. 금속을 이동시키고 변형까지 가능. 종교는 깔끔하게 넘기겠습니다. 외계인과 친구가 될 수 있다. 무기 마스터. 아, 나는 옛날부터 뭔가 총에 대한 로망, 칼에 대한 로망 이게 많았어. 좀 닌자도 되고 싶었고 무기 마스터 가겠습니다. 공짜 피규어. 크기 종류 제한 없이 주문만 하면 온갖 피규어가 내 손에? 러브라이브 피규어도 다 내가 가질 수 있는 거라고? 아, 사실 거짓말 박사가 더 좋을 듯. 다쿠. 편집자한테 야, 편집 잘했냐? 열심히 했지. 다쿠입니다. 오크족 국뽕에 취한다. 아, 씨발 개 같은 건데 둘 다? 존나 쓸데없어 둘 다. 마인드 컨트롤. 일 년에 한 명씩 생명체 조종할 수 있음. 오, 좋은데? 일 년에 한 명? 막 대통령도 조종할 수 있는 거지. 동물 communicator. 아, 이건 좀 기분 나쁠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이걸 가져. 코코! 뭐야 이 개새. 이거 가겠습니다. 모르는 게 때론 약이다. 포탈. 양쪽에 열어두면 자유롭게. 바이러스맨. 이 씨발 개 아니야 개! 그 새끼 아니야! 요즘 돌아다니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오, 이 좋은데? 책벌레. 볼 수 있는 투명 도서관. 아, 저는 책. 이게 책을 읽, 읽어야 된다는 생각이 든 게 언제냐면 정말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항상 책을 많이 읽고 머리에 그 지식이 많아요. 아, 진짜 책을 좀 많이 읽어야 될 것 같아. 책 가겠습니다. 아, 말술? 아, 이거는 나 지금인데? 이게 나 지금 갖고 있는 건데, 말술. 헤헤, 노돌리 갖고 싶겠다. 남에게 다른 털 이식도 가능? 돌리형! 내가 구하러 간다! 시, 아, 다쿠. 시간이지. 어, 다쿠야. 고무인간 루피. 손은 눈보다 빠르다. 모든 걸 훔쳐낼 수 있고 심지어 본인의 코딱지를 남의 코 속에 몰래 넣는 것도 가능하다? 이거지. 친밀력. 오타쿠의 천국. 컬렉터. 이미 없어졌거나 존재하는 것을, 야, 이거지. 어디 씨, 파워블로거를. 뭐야! <laughs> 뭐야! 파워씨. 남을 불행의 나락으로 빠뜨릴 수 있음. 본인은 그것으로 더 행복해짐. 모든 길고양이는 모두 분양받고 묘 카페가 생기고 모두 고양이를 좋아함. 이거죠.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다. 잘못된 말입니다. 슬로우. 시간을 쪼개서 나만 쓸 수 있고 날아오는 주먹이나 총알도 피할 수 있다. 만독 불침. 아무도 모르는 맹독을 만들고. 아이, 왜 이렇게 나쁜 거야? 식물겔. 아, 데스노트? 아, 이 누군가 죽이는 건 좀 그런데. 아, 씨발, 식물겔 필요 없는데. 아, 이게 왜 초능력이. 식물겔 개 필요 없어. 얼음 능력. 어, 나 이거 옛날부터 옛날부터 진짜 갖고 싶었어. 이거 그 인크레더블에 나오는 그 얼음 쏘는 애들 알죠? 푸쉬, 푸쉬, 이거 그거 너무 하고 싶었어. 이거 가겠습니다. 얼음 능력. 넷 휴먼. 인터넷 속으로 들어가거나 보안 해킹도 가능. 겨터파크. 이게 씨발 초능력이냐? 이거 대한민국 다 해킹해서 내 유튜브 구독하게 해야지. 어? 땅의 모든 소유권이 있다고? 야, 이게 우승이다. 사랑의 묘약. 이거지. 내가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겨. 근데 그 사람이 연애를 안 하고 있어. 한잔 할까? 여러분, 진짜 중요한 말 하나만. 진짜 이거 중대 발표인데 오줌 좀 싸고 오겠어. 타임 스토퍼. 영원 출타. 어, 둘 다 너무 좋은데? 시간을 멈출 수 있고 나만 쓸 수 있어. 다른 사람 영혼을 빼올 수도 있고 내 영혼을 심을 수도 있어. 아, 전? 나도 전이긴 해. 우주 마스터. 모든 우주로 순간이동 갈 수 있고 필요 없어. 아이씨.
악기 마스터. 아, 어, 악기 진짜 하고 싶었는데. 불을 만들거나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공격 가능. 아씨. 아, 그럼 가스비 안 나오는데. 불 되면 가스비 안 나오잖아. 아, 이건데. 가스비가 좀 이득이야? 악기도 배우고 싶었는데. 악기. 왜냐면 모든 악기를 신급으로 칠 수 있으면 악기로 돈을 더 벌 수가 있어서 가스비 절약보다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어. 하얗게 불태운 화가. Time rewind. 아, 저는 이겁니다. 나도 과거를 좀 많이 가고 싶거든? 과거를 자주 가고 싶지만 진짜 그 과거로 돌아가는 순간 지금의 나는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는 꽈뚜룹은 없는 거야. 난 지금 행복하거든. 모든 상황에서 결정적인 역할. 분신술. 아, 이거지. 분신술 킹정이죠? 나는 맨날 자고 게임하고 내 분신은 방송시키고 하나 또 분신 만들어서 어, 유튜브 각 뽑아오라고 나, 내보내고 하나 또 분신 뽑아서 편집시키고. 불사신. 아, 이건 싫어. 난 불사의 능력은 정말 갖고 싶지 않아. 어, 왜냐면 재미가 있을까? 난 영원히 스물다섯 살. 늙지도 죽지도 않아. 난 그냥 행복하게 때론 힘들게 인생을 잘 보내다가 언젠간 죽고 싶어. 계속 죽지도 않고 늙지도 않으면 내 친구들 다 뭐 늙어서 죽고 아파서 죽고 이러는 거 내가 보고 있어야 되잖아. 투시로 가겠습니다. 분노 조절 장애. <laughs> 하지만 조폭이나 건장한 무리 앞에선 얌전해진다. 야, 씨발, 이거 그냥 이거 나쁜 새끼 아니야. 이거 투보잖아, 투보. 이 양주환이잖아, 양주환. 존내 화내다가 좀 센 사람 나오면 조용해지는 거잖아. 이게 좋은 것 같아. 악법도 법이다. 모든 법을 내가 정할 수 있고 언제든 혼자 가능. 이게 좋은 것 같은데? 어, 이게 왜, 왜 좋냐면 이것도 배려가 있지만 이거 결혼 안 하면 쓸모 있냐? 내 사랑하는 아내가 없으면 쓸모 없잖아. 천리안. 어? 에헤헤. 투명화, 흡수력. 아, 이거는 투명이 개꿀이죠. 투명을 해가지고 나가가지고 돈 안 내고 옷 벗고 다녀야 된다고? 뭐 상관없잖아. 안 보여지니까. 젊음, 지능 필요 없습니다. 전 젊고 똑똑하거든요. 초미인, 순간이동. 아씨, 원빈이냐 순간이동이냐. 걸어다니는 에이티엠! 책이나 인터넷 모든 영상 소리만 한 번 들어도 머릿속에 입력이 됨. 이겁니다. 돈은 본인이 스스로 열심히 해서 버는 그 맛 아닐까요? 어? 귀신이 보인... 아우, 싫습니다. 아, 뭐야! 아이씨. 포켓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다? 야, 이거지. 난 진짜 옛날부터 포켓몬 키우고 싶었어. 난 사실 아직도 믿어. 이 세상 어딘가에는 과학자들이 포켓몬을 개발 중이야. 난 믿어.
아, 너무 많다 얘들아. 너무 많다. 저는 저대로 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교훈, 초능력 필요 없다. 그냥 우리가 열심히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초능력을 가진 것처럼 행복이 올 수 있지 않을까? 스스로의 능력으로 행복하게 멋있게 살아보자. 절대 백이십팔 강 귀찮아서 끝내는 거 아닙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허, 아닙니다.
돈이 최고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꽐루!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 설정.
편집자님, 오늘 영상 편집이 유난히 고통스러우셨다면 왼쪽 밑에 당근을 넣어주세요.
꽐루. 다음 영상에서 봐요. 눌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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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